안녕하세요. 라라에너지입니다. 태양광 발전소 수익은 SMP와 REC로 이루어져 있고, 지난번에는 SMP 가격을 확인하고 세금 계산서를 발행했습니다. 오늘은 REC 즉 공급인증서 발급 신청 및 수수료 납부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REC 발급 신청은 RPS 종합 지원 시스템에 들어가셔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홈페이지 공지사항에 REC 발급 신청 및 수수료 납부 매뉴얼에 대한 내용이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도 처음 발전소를 하시는 분들은 바로 내용을 이해하기가 쉽지 않을 수 있어서 그 내용을 가지고 설명을 한 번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절차를 간단히 설명드리면 매월 25일 RPS 종합 시스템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게시된 발전량 확인 후 공급 인증서를 발급 신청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1월 1일부터 1월 31일까지 발전한 발전량은 2월 25일 이후에 확인 가능합니다. 보통 100kW 이하 발전소는 수수료가 없고 100kW 이상 발전소부터 공급인증서 발급 수수료가 발생됩니다. 다음의 매뉴얼 내용 중 ESS 설비 팝업 부분과 개발행위 준공검사 필증 제출 부분은 생략하겠습니다. 그럼 발전량 확인 및 발급 신청을 로그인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익스플로러 11 버전에서만 가능하므로 마이크로 엣지, 크롬에서는 작동하지 않습니다. 먼저 RPS 종합 시스템에 접속하신 후 공인인증서, 지금은 공동인증서 로그인을 클릭합니다. 사업자 등록번호를 입력하시고 인증서 체크를 클릭합니다. 그럼 다음과 같은 창이 나옵니다. 왼쪽 하단 REC 발급 신청 메뉴를 클릭 후 다음 화면에서 왼쪽 메뉴 중 발전량 확인 클릭 후 발급 신청란에 신청을 누르면 됩니다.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면 하단 체크박스를 선택하고 그 다음 저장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발전량 확인 및 발급 신청이 팝업 페이지로 뜹니다. 한전, 전력거래소, 정산 발전량과의 일치 여부를 확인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발급 신청이 완료됩니다. 만약 발전량이 다를 경우 발전량 변경 사유 확인 및 이의 제기 구분 체크를 해서 이의 제기 내용을 작성하시고 저장 버튼을 누르면 이의 제기 신청이 완료됩니다. 참고로 저희 발전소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이의 신청을 한 적은 없습니다.
신청 완료를 다 하시면 발급 신청 상태가 신청에서 완료로 변경됩니다. 발전량 확인 전에는 진행 정보가 게시로 표시됩니다. 공급인증서 신청 기한은 전력 공급일 속한 달, 예를 들어 2020년 1월 발전분에 대한 REC 신청 기한일은 2020년 2월 1일부터 90일인 20년 5월 1일까지 발급을 하셔야 매매를 할 수 있으므로 90일 안에 공급인증서를 발급받으셔야 합니다. 2020년 10월 전에는 90일 기한 다음 날 자동 폐기되었으나 현재 모든 발전소에 인증서가 폐기되지는 않습니다. 100kW 이하 발전소의 경우 수수료가 없기 때문에 공급인증서가 자동 발급 신청이 되고 수수료를 납부해야 하는 발전소는 수수료를 납부하셔야만 인증서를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100kW 이하 발전소는 여기까지 하시면 공급인증서 신청이 완료됩니다. 신청 수수료는 없습니다. 다음날 또는 이틀 후부터 공급인증서를 확인하고 출력할 수 있습니다. 100kW 이상의 발전소는 공급인증서를 발급받기 위해서는 발급 수수료를 납부하셔야만 합니다. 이 페이지에서 보시면 왼쪽 메뉴 중 수수료 납부 및 REC 발급을 클릭하시고 가상계좌 발급하기를 클릭하시면 계좌 발급 팝업창이 뜹니다. 수수료 미납이 여러 건 있다면 수수료를 일괄로 발급 처리가 가능합니다. 계좌 발급 팝업창이 뜨게 되면 가상계좌 정보와 금액을 확인 후 발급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꼭 발급하기 버튼을 클릭한 후 입금하셔야 납부 절차가 완료됩니다. 납부한 금액에 대해서는 한국전력거래소에서 세금 계산서가 발급됩니다. 가끔 바빠서 3개월분을 한 번에 발급받아야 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때 사업자 번호마다 한 개의 가상계좌가 동일한 번호로 부여되기 때문에 한 번에 세 달분을 일괄 납부도 가능하시고, 만약에 월별로 나누어 수수료를 내신다면 건마다 진행하고 있는 입금이 완료된 후에야 다음 건의 납부가 가능하게 됩니다. 그러면 세금 계산서도 각각 건별로 발급이 됩니다. 되도록 매월 공급 인증서를 발급받기를 권해드립니다.
공급인증서 발급 확인은 다음날 2시 이후에 RPS 종합지원시스템에 로그인하셔서 공급인증서 발급 확인 페이지에서 왼쪽 메뉴 수수료 납부 및 REC 발급을 클릭한 후 진행 정보를 확인 후 발급이 완료된 경우는 출력으로 표시가 되므로 확인서 및 인증서를 출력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처리 중, 결제 중 100kW 이상일 경우는 수수료 미납, 가상계좌 발급, 처리 중 이런 내용이 있다면 진행이 안 한 부분이 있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진행을 다 하시고도 발급 완료가 안 돼서 출력이 안 된다면 아직 전력거래소에서 처리가 안 된 것이므로 다음날 확인하시면 출력이 가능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발급한 공급인증서 발급 현황을 보고 싶으시다면 REC 발급 현황을 클릭하시면 이전 모든 발급 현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한국에너지공단에서 제공한 REC 발급 신청 및 수수료 납부 매뉴얼을 보면서 놓치기 쉬운 부분들을 한 번 더 설명해 보았습니다. 혹시라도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라라에너지는 다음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